갑작스럽게 세상 떠난 절친 고 이희철, 반려견, 입양한 풍자. 유튜버 겸 방송인 풍자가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고 이희철의 반려견과 함께한 사진을 공개해 많은 누리꾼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고 있다. 지난 13일 풍자는 별다른 설명 없이 강아지 한 마리와 함께 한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 사진에서 풍자는 지난 7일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절친 이희철의 반려견 링고를 끌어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다. 해당 사진으로 미루어 보아 이희철의 반려견을 입양한 것으로 보인다. 누리꾼들은 명품 강아지 오빠 음성이 들리는 것 같다. 진짜 마음도 이쁜 풍자 언니. 풍뱅이로서 항상 응원해요. 우리 명품 강아지 명품 풍자님 주인이 대신 잘 키워주실 거라 다행 등의 반응을 보였다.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누리꾼 애도 이어져. 한편 포토그래퍼 출신인 이희철은 생전 요식업 사장, 유튜버, 비주얼 디렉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했다. 그는 지난 2023년 풍자의 추천으로 KBS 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 합류해 자신의 일상을 공개하기도 했으며 SBS 러브FM, 유민상의 배고픈 라디오에서 고정 패널로도 활약했다. 지난 7일 풍자는 너무 사랑하는 서울살롱 이희철 오빠가 오늘 하늘의 별이 되었다. 부디 좋은 곳에 가길 기도해달라 며 이희철의 사망 소식을 알렸다. 사인은 심근경색으로 알려졌다. 누리꾼들이 생전 밝았던 그의 모습을 추억하며 애도의 뜻을 표하고 있다.